채근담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문장이 경지에 이르면 별다른 기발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만 적절할 뿐이고, 인품이 경지에 이르면 별다른 특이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만 자연스러울 뿐이다. 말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말을 잘한다는 것이 꼭 대단한 지식과 기교의 결과만은 아닐 것입니다. 지나치게 남다른 것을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보편성과 진정성을 잃고 그저 공허할 뿐입니다. 공자는 말은 뜻을 전달하면 그만이다라고 논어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말과 행동이 전혀 다르게 나타나는 사람들, 오직 겉만 화려하고 아름답게 꾸며서 말하려는 진실하지 못한 사람들 때문에 공자는 이렇게 극단적으로 말했습니다. 말의 진정한 힘과 말을 잘한다는 것의 본질을 다시금 생각해보게 하는 구절입니다.